아...
Careful where you're pointing that. That device wasn't always a weapon. It was more like a force field kind of thing.
총을 쏠 수가 없다니.
Force.
The sonic emitter was special.
주먹대장인데 나는. 와, 진짜 말 많지 않냐? 뭔 퀘스트만 존나게 많이 주고. 알았으니까 다 출발하겠어. 자자 자자자. 아! 뭐 흥정 물물교환 없고 위층에 있는 원형지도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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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gasps> 와, 세상에 이걸 다 읽고 게임을 하는 사람이 있을까? 물론 혼자서 하면 할 수 있겠지. 일단 음, 먼저 무기가 필요합니다. 민지 있겠지? 민지. <laughs> 나 민지 있는 남자야? 어 잠깐, 여기서 이게 다 뺏겼나? 어... 단축키가 다 뺏긴... 어 단축키 다 있는데 왜 이거 무기를 못 꺼내지? 어 무기 지금 여기서는 못 꺼내네? 됐다. 좋아, 누카콜라는 필요 없어. 인격 파일이 손실되었다. 민지를 들고 있기 때문에 총알도 필요 없고, 근데 나는 스팀팩이 필요한데 안에 뒤져봤지만 스팀팩은 없었지. 아니 아니, 야야, 지금 옷을 너무 헐벗고 있잖아. 음, 좋아. 베니 양복, 야한 잠옷. Critical chance가 플러스 오나 되는데, 순위 critical chance가 플러스 이지. 그러면 이게 낫겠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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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낫겠지? Critical chance가 플러스 오가 되는 게 훨 낫겠어.
Intruder, you will not escape the eyes of my robo-scorpions or their pincers.
뭐지? 여기 내려가는 길이 없네? 음, 그럼 여긴 아니야. 내려가는 길은 다른 곳에 있다. 자, 이제 상세 지도를 보자. 상세 지도는 중앙이구나. 그러면 바로 이것이야. Sonic emitter 게시가 상품 목록에 추가됩니다.
Salutations and felicitations, sir, and a most jocund welcome to the sink. I am your electronic valet and household
싱크? 어, 선생님? 어, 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주니?
In addition to managing the personality matrices of the other household.
어, 알았다. 물건을 좀 장비를 수리하고 싶다. 전투곤봉. 야, 이것도 돈 받네. 아이, 개새끼네. 물건을 좀 사고 싶어.
Might I be of service?
어, 물건을 좀 사고 싶다. 얘 만 오천 원에 있구나. 그러면 대형 소각기 일단 팔아줍니다. 해방자 팔고요. 소닉 이미터 개시. 치명타 명중시 마비. 마비는 나도 있기 때문에 슈퍼 슬레이지 팔고, 슈퍼 슬레이지 두 개 팔고, 이 두 개로 끝내주겠어. 그리고 혹시 혹시 스팀팩이 좀 많아야 될 텐데. 와, 네 개라니. 소닉 꼭 필요한, 필요한 퀘, 퀘스트 아이템이라고?
Might I be of service, sir?
니네가 말렸어야지. 소닉 어딨니? 어, 어디론가 사라진 것 같은데? 좀 싼 거 사자. 아, 내 돈.
A most rapturous good morrow on your return to your domicile, sir.
아, 내 돈.
I trust you shall find things in order and the riff-raff contained.
좋아, 세 군데로 가야 된다. 어, Big Empty. 자, 이제 나가보자. 자, 나가는 길을 찾아보자. 나가는 길을 찾아봐야 되는데 나가는 길이 어디 있지? 뭐 블록이 따위 뭐 귀찮아서 하네. 잠깐만. 아예, 아예 처음부터 나가는 길이 있어야 될 텐데. 나가는 길이 어디지? 그냥, 그냥 여기로 나가면 되나? 이게 방어막이 쳐져 있어서 밖으로 나가지 못해. 으아, 네, 크르릉. 아, 고맙다. 어, 여기 아닌 것 같아. 그래, 여긴 것 같아. 이만 이천사백칠십구 번째로 크르릉아 고맙다. 아, 여기구나. 왜 문이 두 개 있는지 몰랐어. 일단 세 군데 있으니까 한 군데씩 찬찬히. 뭐 무슨 뭐, 뭐 로봇 벌레가 있다는데 뭐 벌레는 벌레니까 발로 대충 찍 밟아주면 죽겠지 뭐. 제일 가까운 곳으로. 제일 가까운 곳은 이쪽에 있다. 민지만 있다면 두려울 게 없지. 뭐야?
Attention, Big Mountain.
어, 뭐야, 뭐야, 뭐야.
This is an urgent message. If you happen to see a gecko, echo, echo?
야, 쓰레기 새끼들. 니네가 날 이길 것 같아? 공격속도 증가? 공격속도 증가라. 있어봐 이 새끼. 나 이거, 이거 내 거야. 공격속도 증가. 증가. 그러면 이 무기를 음, 여기다가 넣는 거야. 그리고 이걸 수리를 하는 것이다. 그래서 별로 공격 속도가 빠르진 않은데. 야, 야. 해골아. 민지 나와라. 민지 니가 존나 세다. 레이저 돌격 라이플. 아니 여기 돈 많이 벌어갈 수 있겠는데 여기 되게 비싼데? 어, 비싸구나. 여기 맞지? 그래 여기야. 제일 가까운 곳이 바로 여기다. 애들이 방사능 때문에 저렇게 쓰레기가 됐나? 들어와. 아무 말도 하지마 이 새끼. 그냥 다 두들겨 줄 테야. 일어나 이 새끼야, 일어나. 피스톨. 로보 어, 힘 일. 그 다음 넌 샷건. 애들이 뭐가 없어. 파워피스트야? 어딜 도망가 이 새끼야. 어딜 도망가 이 쓰레기야. 다리미는, 어 깜짝이야. 다리미는 왜 들고 있는 거야 저거? 목발은 또 왜 들고 있어? 여기 나가는 길을 찾아야 되는데 뭐 그다지 강력한 적은 없는 것 같아. 오히려 폴아웃을 하면 근접이 나은 것 같기도 해. 민지만 있으면. 여기 맞나? 어 맞구나. 다 왔구나. 하... 의료 가방은 필요 없어도 원래 세계로 돌아가면 의료 가방이 필요 있을 수 있지. 아 이게 본편 여기서 나가도 그게 적용이 되는 건가? 여기 근처에서 뭘 해야 되는지 물어보자. 싱크대 오토닥 생물학 실험 장치에 잃어버린 모듈을 찾아야 된다. 모듈을 찾아야 된다. 이 아래에 있다. 이 아래에 있으면 비비기. 슉슉 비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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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기. 자, 모듈 어딨나? 여기 있나? 여기 있구만.
알았어. 소닉 리미트인가 난가. 걸어다니는 눈깔. 이 소리는 뭐야? 왠지 뭔가가 나올 것 같은. 여기는 핵전쟁에 영향이 없었던 곳인데도. 병뚜껑. 어, 프로젝트. 뭔 메모가 들어왔는데. 이 홀로그램 싱크 내 인공지능 중 싱크대 인격이 포함되어 있다. 뭔지 알 수가 없구만. 신발장. 음, 버거킹 아니야? 왠지 게임이 임팩트가 좀 떨어져가지고. 이걸 어디서 찾지? 저, 저 문 아닌가? 그렇구만. 어, 망했어, 망했어. 이거, 이거 못, 못 들어가. 여기서 뭔가 찾아야 되는데? 이미 찾았다고? 거짓말! 내 찾긴 뭘 찾아, 이 새끼들. 또 거짓말한다? 아, 모듈 찾았어? 아하. 내가 디엘씨를 해본 적이 없으니. 아, 애들이 하도 막 낚시를 하니까 이제 애들을 믿을 수가 없어. 여기서 나가야 된다. 음, 전체 지도. 제일 가까운 곳이 바로 저기야. 그럼 올라가야 돼. 올라가려면 어쨌든 올라가야 돼. 어, 뭐?
Eureka! All lobotomites, please stop milling about.
나 홍방장이야.
Really?
누워있어. 난 그냥 누워있으면 돼.
Hit my robo. Oh, hit my robo.
아, 팔 분질렀어. 팔 안 분질러진다며. 저 개새끼 나한테 속였어 지금. 팔 안 분질, 팔 안 분질, 안 분질러진다며. 아, 저, 아, 센 거 봐라 애들.
Robo-Scorpion, attack! I see you.
기절을 하네 애들이.
Now I end. Go, my minion, sting them in the name of all that is Mobius.
야, 스팀팩 효율이 좋으니까. 어, 맷집 봐라 진짜.
맷집이 아주 장난 아니야. 스팀팩은 안 주고. 뭐 그렇다 쳐. 어딨지? 여기서 좌회전 들어가야 되는구나. 어차피 수리는 거기서 가능하니까 상관없어. 돌아가서 수리를 하면 되니까. 엑스 이 번 여긴가? 어, 여기로 쭉 들어가야 되네. 잠깐. 상처 위에 소금물이 좀 셀까? 근데 공속이 느려가지고. 금지된 구역. 열쇠가 필요하오. 길이 왜 이래 이거? 이리로 가는 거 맞나? 어? 이게 이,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왜 순보를 안 쓰냐고? 순보가 뭔데? 빨리 말해. 순보가 뭔지. 순보가 뭐야? 빨리 달리는 거? 아, 이거? 이거?
Time for violence.
아, 나 귀찮아 죽겠네 이 새끼.
Scorpion, attack! Stop that! You'll damage the hull!
별거 아니구만. 레벨업 금방 하겠어. 다 왔다. 요 근처야. 뭐 그다지 세지 뭐, 뭐 어려운 건 없구만. 어, 요 근처인데?
Today's a hell of a day to die, Jimmy.
뭐라는 거야? 우와, 왜 이렇게 세 얘? 한 대 쳐맞았는데? 어, 한 대 쳐맞았는데 피가 어마어마해.
Kill 'em all. God will understand.
아, 두 새끼라니.
Oh, Klein, as useless as the bottle of the same name. Well, except as an example of an object that uselessly tries to fulfill its purpose.
좋아, 기절했다. 기절했을 때 빨리. 어, 기절했을 때 빨리 해야 돼. 이게 뭔 냄새지? 이게, 아, 내 암내구나. 나시를 입고 있어가지고. 잠깐. 어, 스팀팩. 와, 그렇게 많이 했는데 스팀팩을 이제 한 개 주는 거야?
여기서 뭔가 찾아야 되는데 상세 지도를 보면 여기 어딘가 있습니다. 여기 어딘가 있는데 그 어딘가를 몰라서 그렇지? 한 칸 위로 올라가야 되나? 그러니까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을 거야. 얘들이 뭔가를 지키기 위해서 여기 계단이 있구나. 아, 쟤는 또 왜 저래? 야, 얘네 데미지 들어오는 거 봐라. 아. 야, 이렇게나 센데. 아, 아, 팔 분질러졌어.
You're no match for science.
또 분질러진데 또 분질러졌어. 이 새끼야. 이 나쁜 새끼야. 뭐 무슨 척추를 교환해.
Destroy this one?
아, 또 분질러졌네. 어, 여기만. 아예 전체적으로 분질러 그, 그거 하지 말고. 어, 나 후라시켰나? 뭐, 뭔 소리요? 아, 얜 또 뭐야. 똥을 입으로 싸, 임마. 어, 일반 포자식물이 아닌데? 포자식물이 이렇게 셌었나? 뭐야, 뭐야. 가만히다, 이 좀비 새끼. 야, 칠십오씩이나 준단 말인가? 그래, 좋아. 이거지? 아, 야. 오, 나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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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것만 피하면 돼. 조, 조, 좆됐다. 저장을 왜 이렇게 내? 아, 머리야, 아, 머리야, 아, 머리야. 나 이거 어떡하지? 피해! 아이. 야. 음. 좋아. 아, 이, 이 소리 뭐지? 스팀팩이 좀 필요하고. 이제 스팀팩도 얼마 없어. 저장을 하자. 자, 이제 마지막 한 개만 남았는데요. 어느 정도 스팀팩을 저, 저, 아니 뭐야 이거. 누, 누가 때리는 거야? 어디서 뭐가 날라오는데? 아, 쟤구나.
이거 좀 먹겠다는데. 뚫어뽕, 깡통, 의료가방 세 개, 사이코 하나. 스팀팩이 필요한데 스팀팩을 주, 전투 중. 근데 쟤를 죽일 수가 없잖아? 어, 너무 위에 있어가지고 죽일 수가 없어. 마지막 한 군데. 참 멀리도 있으십니다. 하지만 아, 저기 근처에 있을 때 빠른 여행을 할 수가 없다니. 이런 거 누가 만들어놨나. 그래, 이쯤 내려오면 적 따위는 없겠지. 지랄한다. 컵. Micro fusion cell. 최대한 적이 없는 곳으로 가야 된다. 근처에 상자가 많은데 안 보이냐고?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지가 않아요. 됐다. 이제 마지막 한 군데만 가면 돼. 어? 이거 인공 풀밭이잖아. 노래가 안 나오다가 왜 갑자기 나오고 또 이러지? 아, 나 선셋 많았다. 그래. 스팀팩 대신 선셋을 많이 먹으면 돼. 어, 나 선셋이 있었어. 선셋 어딨나? 슈퍼 스팀팩. 스팀팩 이제 열한 개밖에 없지? 브라민 고기 하나 먹고. 어... 레드웨이만 진짜 많네. 물 하나 먹고. 아이, 또 이게 뭔 소리야. 어, 어, 하지마. 하지 말라는데 자꾸 아까부터 개짓이야. 너 일로와. 캐러밴 샷건인가? 맞네. 딱 맞아보니까 알겠어. 느낌이 왔어. 팍팍 와. 카메라. 환자 가운. 레드웨이 먹어라. 그 많은 레드웨이가 있는데 방사능 이렇게 두 개나 먹어. 두 개 먹어. 쟤네들도 실험체인 것 같아. 그러니까 뇌를 제거당하고 조종을 당하고 뭐 그래서 여기서 막 총을 쏘고 뭐 그러고 있겠지. 엑스 칠 비. 여기는 여기도 선셋이 있구나.
아니 이럴 수가. 선셋만 존나 많고 스팀팩을 안 주다니. 하, 이거 말도 안 돼. 선셋, 선셋.